아, 지금 둘이 데이트하는 거임? <laughs> 비명, 비명 들으셨습니까? 겁나 현실적으로 소리질러. <laughs> 변신한 벤토가 하늘로 날아올라 납치당한 친구와 지구를 구하러 출동. 지구를 왜 구하는 거야? 아! 아니, 그냥 위로 올라가. 아! 아! 아. <laughs> 비명 너무 무서워. 오십 미터까지는 올라가야 되는 거야. 아, 이 똥 피하기보다 힘드네 이거. 이십오. 아, 나 사십이, 사십사, 사십칠, 사십팔, 사십구, 오십! 우정 영원히. 에, 뭐야, 여자가 아니라 남자였어? 아, 잠깐만. 이부 먹혔는데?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